이게 잘 알고 고백하는 말씀이 있죠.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어머나, 감사합니다. 예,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그죠? 그런데 그 들음이라는 것, 들음이라는 건 매우 주관적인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느끼시지 않습니까? 들음이라는 건요, 똑같은 말을 듣는 그 자리에서도 사람마다 듣는 게 다 달라요. 오늘 제가 수요예배 설교를 하고 나서 오늘 목사님이 무슨 설교를 하셨냐, 종이에 적어내보라 그러면 아마 목사님이 오늘 설교를 백 가지쯤 하셨나 생각하게 될걸요. 들음이라는 건 매우 주관적인 거예요. 사람마다 듣는 게 다른 거예요. 우리가 필요한 거는요, 내가 어떤 말씀을, 어떤 내용을 듣게 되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예요. 아무리 보석과 같은 말씀이 내 앞에서 스피커를 통해서 나와도요, 내 귀에 들리는 것, 내 마음에 들리는 것은 전혀 다른 것일 때가 있더라고요. 제가 지난번에 한번 그런 말씀을 나누었는지 모르, 그 같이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제가 이전에 그 섬겼던 교회 이제 전도사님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전도사님이 사역을 이렇게 열심히 잘 했어요. 그러다가 <clears throat> 약간 이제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약간 아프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저희가 이제 같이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어, 이제 여기서 예배를 드렸단 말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따로 만났는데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사람들이 자기에 대해서 비난하는 말이 귀에 들린대요. 그때는 아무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하는 말이 귀에 물리적으로 들린다는 거예요. 물리적으로. 내가 너무 놀래서. 그러면서 이게 구체적으로 들린다는 거예요. 저 사람이 나에게 이런 말을 하고 이 사람이 나에게 이런 말을 한다는 게 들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한편으로 무섭기도 하고 한편으로 안타깝기도 하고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게 설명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설, 설명해도 납득이 안 되는 거예요. 본인이 들린다고 하니까. 와, 야, 진짜 우리 속된 말로 미치고 팔딱 뛰는 게 이런 거구나. 이게 진짜 마음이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예, 그분은 그래서 이제 약간 치료하는 기간이 필요해서 그래서 사역을 중단하기는 했는데요.
아, 정말 우리 귀에 들린다라는 것, 내가 어떤 이야기를 듣느냐라는 게요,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했을 때 똑같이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에 있어도요, 내 귀에 들리는 게 엉뚱한 것이면 믿음이 자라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장면을 좀 보려고 해요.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건 매우 중요해요. 중요하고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와서 앉아 있는 것 자체가 얼마나 소중한 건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게 또 있는 겁니다. 하나님, 내 귀를 열어주시고 내 마음을 열어주셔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듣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목사님이 무슨 말을 하느냐에 대해서만 관심을 주로 가져요. 그런데 아무리 비단결 같은 말씀을 해도요, 내게 들리는 것이 온전치 않을 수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의 기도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더라는 겁니다. 그것은 저의 경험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때 저는 참 말씀을 저의 말씀으로 받고 싶은 마음이 매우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말씀도 놓치고 싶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청년 때 이야기입니다. 한 말씀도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뭘 하기 시작했느냐 하면 받아쓰기를 시작했어요. 말씀을 받아 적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쭉 받아 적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읽어보는 거예요. 그게 계속 반복되니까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요, 정말 마음을 기울여서 듣게 되더라고요. 이게 그냥, 그냥 받아쓰기 하듯이 적는 게 <laughs> 아니잖아요. 그렇게 그런 시간을 거치면서 이게 습관이 되어서 제가 이렇게 메모하는 걸 되게 좋아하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받아쓰기 <laughs> 시작하면서 메모하는 걸 좋아하게 되고, 그것이 지금도 제가 말씀의 사역자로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저에게 매우 큰 유익이 되고 있다는 걸 지금도 느낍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부목사로 제가 섬길 때도요, 저는 이렇게, 이렇게 설교하잖아요. 그러면 동료 부목사님이 설교해도 이렇게 메모하고 받아쓰고 이렇게 했었어요. 근데 굉장히 그 속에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받는 훈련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이 저에게 지금도 매우 영적으로 유익한 시간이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이제 우리 구여전도회에서 헌신 예배로 좀 드리지 않습니까? 오늘은요, 구여전도회뿐만 아니라 여기에 이제 우리 성도님들 모두와 함께 어, 중요한 두 장면을 좀 대조를 하려고 합니다.
어, 두 본문에서요, 공통적으로 나오는 대상이 있는데 귀부인이라는 대상입니다. 귀부인 많이 어울리죠? 예, 본인 <laughs> 예, 지금 앞에서 죽으려고 하는데 <laughs> 귀부인이라는 대상에 오늘 좀 초점을 맞춰 보려고 해요. 귀부인. 두 가지 본문에서요, 똑같이 등장하는 인물이 귀부인이거든요. 그럼 정말 귀부인은 어떤 사람이냐? 정말 귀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정말 소중하고 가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이걸 이제 우리가 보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전도여행을 했지 않습니까? 일 차, 이 차, 삼 차, 그리고 로마 이렇게 전도여행을 했는데 일 차 전도여행의 장면에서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 안디옥 교회에서 안수를 받고 이제 파송이 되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울이 일 차 전도에서 첫 번째로 복음을 전했던 장소가 어디일까요? 사도행전 십삼 장을 가서 보면요, 십삼 장 십사 절에 보시면 버가라는 곳에 잠시 들렀다가 비시디아 안디옥을 가요. 안디옥이 두 가지가 있죠, 성경에. 수리아에 있는 안디옥이 있고요, 터키 지역에 있는 안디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을 받아서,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을 받아서 터키 지역에 있는 안디옥에 가서 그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게 첫 번째거든요. 비시디아 안디옥이라고 합니다. 재밌죠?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을 받아서 첫 번째 회당에서 복음 전했던 곳이 터키의 안디옥이었다. 재밌죠? 이렇게 하면 꼭 나 혼자 재밌는 것 같아요, 항상. <laughs> 재밌잖아요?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받아서 터키 지역에 있는 안디옥에서 첫 번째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다. 이게 이제 성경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자, 그런데 안디옥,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단 말입니다. 전했더니 거기에서 반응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 바울이 전하는 이 이야기를 듣고, 그 내용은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 회당에 있던 사람들이, 야, 이거 한 번 들으면 잘 모르겠는데 한 번 더 들어야겠어. 그래서 그 다음 주일날, 그 다음 안식일날 한 번 더 말해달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그 다음 안식일에 바울이 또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복음을 증거했어요. 두 번 들었죠. 그리고 나서 사람들이, 야, 이거 한 번 더 들어야겠는데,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회당에서 안식일 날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그때 어떻게 됐느냐면 세 번째 전할 때 어, 십삼 장 사십사 절에 보면 온 시민이 거의 다 말씀을 들으러 왔답니다.
상상이 가십니까? 온 시민이 거의 다 말씀을 들으러 왔다는 거예요. 엄청난 일이 일어난 거죠. 예를 들어 대전에서 집회를 하는데 대전 시민이 뭐 백사십몇만이 그냥 확 다 왔다는 거예요. 온 시민이 다 왔다는 거예요. 엄청난 일이 일어났어요. 근데 그걸 보고 배가 아픈 사람들이 있었으니 그들이 바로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아, 이럴 수가, 이렇게 바울의 영향력이 이렇게 대단히 확장되는 것에 대해서 시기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전하는 메시지에 대해서 비방하면서 그 다음에 어떤 일을 했느냐 하면, 이제 여기서 귀부인이 나오는데 보십시오. 십삼 장 오십 절을 보십시오. 오십 절을 보시면, 네, 자막에 보시면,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 귀부인이 나오죠? 귀부인, 귀부인들과 시내 유력자들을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선동하여. 귀부인들과 유력자들이 있었는데 그들을 선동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했어요. 자, 유력자들과 귀부인이 있었는데 유대인들이 이들을 선동했단 말입니다. 이때 이 귀부인들, 유력자들, 이들은 사람의 유대인들의 시기에 가득 찬 말에 의해서 선동되었어요. 유대인들의 말을 듣고 선동된 거예요. 근데 이들이요, 바울이 전한 복음의 말씀도 들었지 않습니까? 그죠? 둘 다 들었어요. 복음의 말씀도 들었고 유대인의 선동의 말도 들었어요. 근데 이들이 뭘 결국 들은 거냐면 선동의 말을 들은 거죠. 바울이 전했던 복음의 말은 그냥 귀로 들어와서 빠져나갔고, 이들이 진짜 들은 건 뭐냐면 <laughs> 선동의 말을 들었던 거죠. 그래서 이 귀부인들이요, 예나 지금이나 이게 여자가 힘이 세거든요. 전혀 공감 안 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랬어요. 이 영향력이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어 이게 귀부인들과 유력자들을 선동했더니요, 이들이 막 이렇게 뭐 힘을 썼겠죠? 그래갖고 결국 바울과 바나바가 쫓겨갑니다. 온 시민이 다 회당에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들으러 올 정도로 그렇게 사람들이 마음을 열었다가 이들을 좀 선동했더니 분위기가 확 바뀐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쫓겨갑니다. 일 차 전도 여행에서 있었던 이야기.
자, 그리고 이제 이 차 전도 여행 이야기로 들어갑니다. 이 차 전도 여행은 바울이요. 바울은 터키 지역, 소아시아 지역에서 계속 전도하고 싶었는데 어디로 성령께서 인도하시죠? 마게도냐로 인도하죠. 마게도냐가 어디죠? 마게도냐는요, 그리스 이 북부 지역인데, 보통 이제 우리가 성경의 역사와 세계사를 좀 분리시켜 놓고 보는 경향이 있는데 사실은 이게 굉장히 연결돼 있거든요. 마게도냐가 어디라면, 어디냐 하면 그 이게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알렉산더 대왕이 어, 알렉산더가 어, 이렇게 왕으로 세워졌던 데가 마게도냐거든요. 마케도니아라고 하는. 그리고 그 마게도니아에서 출발해서 동방 대원정을 하지 않습니까? 인도까지 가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그 마게도냐예요. 이 마게도냐는 그래서 굉장히 오래된 문명의 도시였습니다. 근데 알렉산더 이후에 이 도시가 점점 쇠락해져서 지금은 로마의 속국이 된 상태였어요. 자, 그 마게도냐로 간 겁니다. 마게도냐로 가서 마게도냐 첫 번째 성이 어디였죠? 빌립보였잖아요. 그죠? 예, 빌립보. 빌립보에 가서 거기에서 누구를 만나느냐? 자주장사 루디아를 만나고, 루디아가 복음을 듣고 어떻게 됐죠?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아요. 이게 사도행전 십육 장에 나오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루디아의 집이 실제로 빌립보 교회의 굉장히 중요한 거점이 되었다라고 성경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자, 마게도냐에 갔더니 자주장사 루디아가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학자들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 마게도냐 지역은 여성들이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을 하는 문화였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빌립보에 가서 첫 번째 만났던 사람도 자주장사 루디아였다는 것에서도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어떻든 마게도냐를 가서 빌립보에 갔어요. 빌립보에서 근데 저 많은 귀신 들린 여종을 쫓아내고 감옥에 갇혔다가 풀려나죠. 그리고 빌립보를 떠나서 어디로 가게 되느냐 하면, 우리가 오늘 사도행전 십칠 장을 읽었는데 일 절을 보시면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에 유대인의 회당이 있었다. 데살로니가에 이른 거예요. 이제 오늘 우리가 보는 본문의 배경입니다. 데살로니가도 마게도냐 지경의 성이거든요. 자, 데살로니가에 도달했어요. 그리고 역시 회당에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사 절을 보시면, 자막으로 한번 보실까요? 보시면 그 중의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여기도 귀부인이 나오죠.
그런데 이들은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권함을 받았다. 이 귀부인들은 권함을 받았다. 아까 우리가 조금 전에 봤던 사도행전 십삼 장에서는요, 이들이 선동을 받았어요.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십칠 장의 귀부인들은요, 권함을 받았습니다. 무엇에 의해서? 복음에 의해서. 무엇에 의해서 권함을 받았느냐 하면 오늘 본문을 다시 보시면 삼 절을 보세요. 권함을 받은 주제가 딱 이거예요. 삼 절 마지막을 보시면 뭘 전했느냐? 예수가 곧 그리스도다. 이 말씀에 권함을 받았다는 겁니다. 예수가 곧 그리스도. 예수가 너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고 부활하셨고 그 예수님이 너희의 구원자다. 이 메시지에 권함을 받았다. 그들의 마음이 반응을 했다. 그들이 마음을 돌이켰다. 그들의 마음이 움직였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를 따랐다. 바울과 실라를 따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선동을 받은 귀부인과 권함을 받은 귀부인, 선동을 받았던 높은 사람들, 유력자들과 권함을 받았던 유력자들, 아주 대조적으로 사도행전 십삼 장과 십칠 장은 두 가지 모습을 매우 대조적으로 딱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사람은 뭐에, 무엇에 의해서 움직일까요? 사람의 소리에 의해서 움직이는 사람이 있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움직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세상의 소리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이 있고요, 하나님의 진리를 듣고 움직이는 사람이 있는 겁니다. 참 이상한 게요, 내가 영적으로 흐려지면 이상한 소리만 들려요. 참 이상해요. 사람의 소리가요, 왜 그렇게 크게 들리는지 모릅니다. 내가 영적으로 흐려지면요, 내 마음에서 올라오는 내 내면의 소리가 왜 그렇게 크게 들리는지 몰라요. 아마 여러분들도 경험하실 거예요. 내가 영적으로 흐려지면요, 세상의 소리가 왜 그렇게 크게 느껴지는지 모릅니다. 내가 영적으로 흐려지면 동창회 가서 들었던 소리가요, 그렇게 크게 들려요. 내가 영적으로 흐려지면요, 옆 사람이 그냥 툭 내뱉던 말 한마디가요, 내 가슴에 와서 비수처럼 꽂힙니다.
살다 보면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다 듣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내가 영적으로 흐려지면요, 그 사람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다 촘촘한 가시가 되어서 내 가슴에 다 박혀요. 내 심장에 박힌단 말입니다. 내 귀에 들리는 게요, 전부 그런 것만 들려요. 오늘 이 귀부인들과 유력한 사람들이요, 분명히 바울을 통해서 들었던 복음의 메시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선동하는 소리에 따라서 움직였던 것처럼요, 내가 영적으로 흐려지면 그렇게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나에게 들리는 소리가 바뀌는 게 중요한 거예요. 나에게 들리는 소리가 정말 복음의 소리, 진리의 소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요, 영적으로 맑아지면 참 신기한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런저런 소리를 많이 듣는데요, 그게 다 마음에 남지 않고요, 사라져요. 요즘 나오는 그 이어폰들은 그걸 이제 noise cancelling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어폰 끼고 어디 시끄러운 데 가면 소리가 잘 안 들리잖아요. 그런데 요즘 나오는 이어폰들, 이어폰들은요, 시끄러운 데 가면 그 시끄러운 소리를 없애줘요. 없애주고 내가 들어야 하는 소리만 딱 귀에 들어오게 만드는 신기한 기능이 있어요. Noise canceling, 소음을 없애버린다라는 그죠. 내가 영적으로 깨어 있으면요, 내가 들어야 할 하나님의 음성, 진리의 음성, 은혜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되고 그것에 의해서 내가 권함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진짜 귀부인은 어떤 사람이냐? 사람들이 선동하는 소리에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에 권함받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귀부인이고 그 사람이 진짜 유력한 사람이에요. 저는 우리 구여전도회 회원 한 분 한 분이 예수가 그리스도다, 예수님이 구원자다, 예수님이 우리 가정의 구원자이고 예수님 우리 가정의 치유자이고 예수님이 우리 가정의 소망이고 예수님이 우리 가정의 방패와 피난처 되신다는 그 하나님의 소리에 의해서 권한받는 영적 귀부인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영적 귀부인이 되어야 합니다. 영적으로 내가 정말 유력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음성에 의해서 권함을 받을 때 그게 정말 하나님 앞에 존귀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한때 국민권익위원회에서요, 홍보를 하면서 이런 캐치프레이즈를 내걸었습니다. 작은 소리도 크게 듣겠습니다. 국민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겠다는 거죠. 작은 소리도 크게 듣겠습니다. 시끄러운 여러 가지 세상의 소리가 왕왕거리고 내 귀를 어지럽히고 내 마음을 어지럽히지만, 하나님 내 마음속에 주시는 그 세미한 음성에 귀 기울여서 하나님에 의해서, 진리에 의해서 고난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직통 전화번호가 있다 하잖아요. 말씀을 듣는 직통 전화번호, 지역번호 공사이에 육십육 국에 삼구이칠 아시죠? 예. 육십육 권에 구약 서른아홉 권, 신약 스물일곱 권. 그런데요, 내가 영적으로 지쳤을 때, 내가 힘이 없을 때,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알 수 없을 때, 내가 너무나 영적으로 막혀서 답답할 때, 영적 일일구 번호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지역번호 공사이에 육백사십오 국에 일일팔구 번입니다. 육백사십오는 찬송가 장수예요. 찬송가가 육백사십오 장까지 나와 있어요. 일일팔구는 뭘까요? 성경의 장수예요. 성경이 천백팔십구 장이에요. 우리가 이전에 왜 성경 일독 일일구 했잖아요. 하루에 열 장씩 읽으면 백십구 일 하면 한 장 남거든요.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백십구 일 하면 다 읽고 마지막 날은 아홉 장만 읽어도 끝나요. 천백팔십구 장이에요, 성경이. 그래서 일일구 우리가 그때 했었죠. 하루에 열 장씩 읽으면 백십구 일만 하면 다 읽어요. 천백팔십구 장밖에 안 돼요. 그래서 내가 영적으로 이렇게 꽉 막혀 있을 때 기억하세요. 육사오에 일일팔구. 지난 주일날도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욥바에 있는 다비다가 죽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가까이 있는 룻다에게 사람을 보내서 베드로를 청했습니다. 우리가 저 멀리 있는 뭐 어느 목사님 설교를 듣기 위해서 유튜브를 찾는 거 좋은데요, 내가 손만 뻗으면 내 손 앞에 있는 성경 찬송가는 정작 찾아서 펴서 찬송가 한 장, 성경 한 구절도 읽지 않는, 가까이 두신 하나님의 은혜를 무시하는 신앙생활, 건강한 거 아닙니다. 그건 건강한 게 아니에요.
남이 들었던 음성을 풀이해주는 내용을 내가 듣는 것, 참고는 될 수 있지만요, 내 귀로 내가 직접 들어야 하고요, 내 입술로 내가 직접 하나님을 찬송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집에 있는 성경 찬송가를 펴셔야 해요. 그거를 잘 활용할 수 있어야 해요. 하나님 이미 다 그 안에 주셨는데 우리가 그걸 너무 무시하는 거예요. 이건 그냥 당연히 있는 거고, 진짜 은혜로운 건 유튜브에 있어, 진짜 좋은 건 유튜브에 있는 거야, 인터넷에 있어, 이런 식의 생각에 우리가 속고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요, 그게 아니고 정말 그냥 찬송가 펴서요, 한 장만 마음 실어서 불러보세요. 일 절, 이 절, 삼 절 부르다 보면 내 가슴이 뜨거워지고 눈시울이 뜨거워지고 하나님 내게 주셨던 은혜가 다시 기억납니다. 내가 그냥 주일날만 가지고 가서 펼쳐서 보았던 성경책 한번 펼쳐서 한 구절이라도 마음을 담고 한번 읽어보세요. 그 속에서요, 하나님 내게 말씀하시는, 나를 권하시는, 나를 이렇게 세우시는, 세상의 소리로부터 나를 건져내시는, 내 안에 있는 내 인간의 소리로부터 나를 건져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의해서 내 영혼이 권함을 받아 변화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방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사도행전 십삼 장과 십칠 장을 다 대조를 해보니까, 아, 정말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데 똑같은 말씀을 듣고도 이렇게 다를 수 있구나. 사람을 정말 존귀하게 하는 것은 뭐냐? 그 사람을 정말 귀부인과 유력한 자가, 참된 귀부인, 참된 유력자가 되게 하는 것은 뭐냐? 내가 무엇을 듣느냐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여기에서 보게 되는 거죠. 오늘 함께 예배하는 우리들, 주님께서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신, 이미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예수님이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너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 부활하셔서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셨고, 그 예수님께서 보혜사 성령으로 너희와 함께 하신다고 이미 말씀하셨고, 이미 우리에게 그 성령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은혜와 복을 이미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내가 권함을 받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내가 세상의 소리에 의해서 선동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에 의해서 권함을 받는 영적으로 정말 존귀한 사람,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할까요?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인데요. 세상 모든 풍파가 우리를 흔들고 우리 속에 낙심이 찾아올 때에 하나님 내게 이미 주신 복과 은혜를 바라봅시다. 하나님 이미 내게 모든 걸 다 주셨어요. 예수님도 주셨는데요. 이미 모든 걸 다 주셨습니다. 그 주님 주신 복과 은혜를 바라보면서 이 시간 함께 찬양합니다.